자, 육십육 쪽. 자, 요 세 개는 됐다 싶다. 금방 한다. 자, 요 놈의 해가 알파 베타고요. 근 요거인 걸로 식 구하는 거야. 됐죠?
네.
자, 두 근의 합 얼마?
아, 사.
마이너스 사.
알파
두 근의 곱은 얼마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죠. 자, 얘도 두 근의 합.
합. 두 근의
그러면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니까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분의
얼마냐? 마 이분의 마사.
마사.
그래서 얼마?
이.
이. 안 잘렸지? 어, 됐다. 자, 두 근의 곱.
고. 알파 플
그럼 알파 베타분의 얼마?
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네.
됐지? 자, 그럼 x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
합의 부호 반대.
반대.
곱은 그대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
이분의 일. 개수가 이. 개수가 이.
근데 x 개수가 이예요?
네.
자, 이니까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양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이건 아주 쉬웠습니다. 괜찮냐?
예.
자, 이제 그 다음 거 가는데, 자, 인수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죠?
예.
인수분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뭐 이용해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A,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A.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해.
X 마이너스 해, X 마이너스 해.
해.
자, 이 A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거 그런 거 있을 건데요. 하나 물어보자. 는빵이 없거든? 는빵이 없어. 그럼 해 구할 때 우리는 는빵이 있는 것처럼 하고 그러고 있었잖아.
네.
양변에 이 곱하고 하게 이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냥 하게.
그냥.
헷갈리지?
중요하다고. 아.
헷갈리지? 아니, 근의 공식 쓸 때는 는빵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이 차 방정식처럼 생각해서 근의 공식 썼잖아.
네.
근데 인수분해 할 때 이 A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
네.
근의 공식 쓸 때 이를 곱해서 쉬운 숫자를 만든 다음에 해야 되잖아, 그치?
네.
중요한데
엎어지면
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근의 공식 한 대놓고 딱 물어볼게. 근의 공식 쓸 때 양변 이 곱하고요, 안 곱하고요?
안 곱.
이게 이제 시험 때 갑자기 억 하면 가는 거야. 아, 평소 때는 대충 막 해. 답이 나오거든. 어, 됐다고 넘어가는데 이게 갑자기 시험 때 갑자기 딱 보고 어? 이를 곱하가야 되나 안 곱하가야 되나? 그치? 또 됐다 고민합니다. 고민하다 시간 다 와가지고 끝난 거야, 그치? 쫄리면 그냥 해. 저 이분의 일 있다고 해서 근의 공식이 갑자기 지저분하거나 어려워지지 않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 쫄리면 그냥 하세요. A가 중요하다고 해서 또 주워 들은 거 있으니까 그럼 그냥 해. 해볼게요.
X는
X
이에이분의
이분의 이, 일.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아, 자세 다 써줄게.
예.
그럼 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 A C 안 되지?
오.
그럼 얼마 이거?
I, I.
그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그치?
네.
그러면 이를 곱해보자. 그럼 저 이 곱하면 어떻게 되니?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지?
제곱. 이엑스 플러스 일. 일. 예.
네.
자, 써보자. 이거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아, 일.
짝수 공식 쓸 거지?
네.
네.
일 분의 됐지?
네. 마 일.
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이지?
마 일. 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네. 아, 결국은 곱해도 됐었구나. 근데 곱해도 된다는 걸 외울 자신 없는 분은 그냥 하세요. 저거 이분의 일 있으니까 조금 힘들어? 별로 힘들지?
아니요.
아니죠. 그래서 이거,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분모 얼마? 일. 쓸 필요 없고요.
마일.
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I.
I.
그렇죠?
예.
그래서 저 이분의 일 있다고 해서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 셋 다 분수면 어떻게 해요? 알면 좋긴 좋겠다. 알면 좋으면 좋겠다. 그치?
예.
아, 양변에 무슨 수를 곱해서 분수 없앤다 하는 게 좋긴 좋구나. 근데 셋 다 분수라도요, 또 막상 해보면 또 별로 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는 게 좋겠다. 하는 게 해도 되는구나. 됐죠?
네.
정 힘들면 그냥 하세요. 분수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되셨죠?
네.
네.
자, 그럼 답이 어떻게, 답 뭐 어떻게 해서 제일 처음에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거 꼭 써야죠.
X
X, 이거, 이거, 마이 플러스 i, 마일 마이너스 i죠.
플러스 플러스
자, 이거 부호 싹 바꾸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플러스 일 플러스 i.
X 플러스 일
그래서 요 두 놈 찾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두 놈 찾으면 몇 번이니?
오 번.
오 번.
오 번이에요.
네.
됐죠?
네.
답 오 번이래. 안 삐졌지? 어, 안 삐졌다. 이거 신경 많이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이거 오십칠 번. 자, 요 놈의 한근이 이거래요.
네.
원래대로는 어떻게 돼? 근 하나 보면 무조건 쑤셔?
넣어라.
넣어야죠. 근데 넣어봤자 소용이, 소용이 없어. 문자 몇 개요?
두 개.
두 개네.
하나를 더.
그 하나 더 넣어야 되는데.
하나 하나 더.
A, B, U 있어. 있으니까.
U, U, U일 때 플러스 루트가 근이면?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다.
마이너스 루트도 근이다. 이건 마이너스가 근이니까 플러스도
근이다.
근이다.
자, 제일 바보 같은 방법. 첫 번째 넣고 두 번째 넣어서 연립방 구하기. 자, 그걸 안 써, 안 할 거야. 두 번째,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용하기. 아니면 아예 해를 만들어, 아니요, 식을 만들어 버리기.
버리기.
식 만들자, 그냥. 귀찮다. 두 근의 합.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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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근의 곱.
일.
일. X의 제곱.
제곱. 마 사 X.
마 사 엑스 플러스 일은 빵.
영.
A 얼마?
마 사.
마사.
마 사.
B.
B는 일.
B 일. 여기다 쏙 넣죠?
X의 제곱.
X의 제곱.
마 X.
마 X.
마 사 마이너스
마 사는 영.
영.
뭐 구하는 거냐, 이거?
그, 근을 구하세요.
근의 공식 써야 돼요.
아유, 또 근거하는가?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일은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 A C. 그치?
네. 십칠.
십칠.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 상당히 간단하죠?
예.
예.
그 옆에 라인이 조금 난이도가 있죠. 자, 옆에 풀어봐. 자, 사백오십팔. 이거 중요하죠?
예.
예.
이거 보자마자 뭐 나와야 돼?
D의 D는 영.
영.
뒤에 D는?
영.
영. 아직까지 안 되신 분 이거 동영상 안 들은 거다. 그죠? 인간적으로 이거.
네.
근데 D의 D는 영을 무조건 안 써도 돼. 뭐가 잘 된다면.
인...
상수항이 인수분해가 잘 된다면 이렇게, 이렇게 껴맞춰서 가능하다.
잘 된다면.
이거, 이것만 접대 엄청나게 했다. 그치?
예.
해보자. X의 제곱.
제곱. 플러스 이와이.
요거 있다고. 그치?
네.
예.
이 뺄까요? 이 빼면 Y.
이엑스 Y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X고요.
X. 마이너스 빼서
마이너스 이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자, 여기 상수항 인수분해 안 돼서 막 뭐 이렇게 껴맞추기가 돼?
플러스 A.
안 돼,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자, 그러니까 뭐 써야 돼?
D의 D는 영.
D에 D가 얼마?
영.
영. 그 이유도 얘기했죠?
네.
예.
그 이유도 얘기했죠?
네.
근의 공식 S 마이너스 근의 공식
이에이 마 B 플러스 D.
이렇게 될 건데, 그치?
네.
해가, 그치? 일 차식이 되려면 이 루트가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 돼.
네.
루트 안에 문자식 있는 거를 무리식이라고 했지?
네.
무리식은 차수를 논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다.
이 루트 D가 루트 사, 루트 오처럼 숫자가 아니고 루트 막 y제곱 플러스 사와 막 이런 거 나오니까, 그치? 그러면 얘 차수로 논하지 않으려면 루트 밖으로 튀어나와야 되잖아, 그치?
네.
튀어나가려면 완전 제곱식 돼야 되지.
네.
완전 제곱식 되려면 요 D에 요또 D로 됐을 때 이거 완전 제곱식 되려면 D가 또 뭐가 돼야 돼요?
영.
빵.
영.
됐지 이거?
예.
진짜 이거 수도 없이 했다.
네.
자, 그럼 요거 요거 지우면 되죠?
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D 구하자.
사분의 D.
첫 번째 D. 이렇게 쓸게. 그냥 첫 번째 D. 그래서 어떻게 돼요?
Y 플러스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거 부호 다 바꾸면 되지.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사와이
사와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그쵸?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삼와이 제곱.
삼 와이.
삼 와이의 제곱 사지 이거.
플러스 팔와이. 네. 팔와이.
플러스 팔 Y 사
Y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사 마이너스 A.
A.
자, 이게 첫 번째 D였습니다. 됐니?
예.
자, 두 번째 뭐?
사분의 D.
사분의
D의 D가 빵 시켜야겠지, 그치?
D의 예.
그럼 사분의
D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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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Y 제곱. 아니 십육 제곱.
십육
아 십육 십육 십육.
마이너스 십이 십이
마이너스 삼 가로 사 마이너스 A가 얼마?
영.
영.
뻥 돼야 되지.
아 십이.
그치?
네. 정리하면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삼, 사, 십이 플러스
A는 사.
삼 에이는 영.
삼 에이는 영.
영은 아 네.
얘가 사지, 사.
네.
그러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딱 만나볼까요? 맞아요. 되셨죠?
네.
네.
그러니까 공식을 암기하듯이 하면 금방이긴 한데 왜 되는지도 나 설명 다 드렸어요.
네.
왜 되는지는 사실 물어보진 않긴 하는데요. 일단 됐니 이거?
예.
네.
자, 이제 그 다음 거. 요 얘기 잠깐 해볼까요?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마사.
마사.
두 근의 곱은요?
삼.
삼.
됐어요?
네.
네.
자, 이걸 보고 이걸 뽑나, 이걸 보고 이걸 만드나, 어쨌거나 규칙은 뭐예요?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 x계수는 합의 부호 반대고요.
반대. 그대.
상수항은 두 근의 곱 그대로를 하죠. 그쵸?
네.
네.
자, 나는 그걸 규칙에 충실해서, 어, 충실해서 여기서 일로 오든 여기서 일로 가든 했거든? 했거든? 근데 다 하고 나니까, 자, 이 인간이 안경을 안 썼어요. 원래 안경 써야 되는데.
아.
알고 보니까 이거 마사였어. 제 눈깔이 좀 안 좋아서 저 플러스 사로 좀 잘못 놓고 푼 거야. 근데 잘 보세요. 얘는, 어- 얘는 뭘 노력한 거야?
다 맞.
어떤 두 수를 더해서 얘, 그치? 부호 반대. 두 수를 곱해서 얘를 한 거지.
네.
네.
얘는 믿을 수 없지만, 어쨌건 얘는 믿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없어요.
두 놈을 곱해서 얘 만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이거 눈, 눈이 좀 안 좋아서 여기를 좀 잘못 봤습니다만, 얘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똑같은 두 숫자를 더해서 얘 보반대 곱해서 얘를 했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 문제예요.
A라는 놈이 P를 잘못 봤대요. 여기 잘못 봤지? 그래서 만들어낸 근이 이거래. 그럼 얘는 지금 요걸 잘못 봤지만 나름 뭐 한 거야?
최선.
더해서 요거 뽑았는데 곱하면 무조건 요거 나오게끔 한 거지.
예.
뭐는 믿을만해.
저 상성 Q
Q는 마오 곱하기 얼마?
육 마이
마이.
합 곱이니까. 그치? 얼마?
육.
육. 아니, 오.
무조건 육이야.
아, 오.
오지, 오. 저거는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있어요.
자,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요.
어, P 플러스 Q가 됐지 이거?
네.
네.
얘도 마찬가지야.
네.
Q를 잘못 봤대.
P는 이제
얘는 최선을 다해서 두 개 더한 거야 부호반대가 얘 곱한 게 이거 나오려고 열심히 노력한 거야, 그치?
두 개. 네.
네.
그래서 가까스로 두 숫자 찾은 거야. 그게 이거였어, 그치? 근데 알고 보니 얘는 믿을 게 못 됐대. 그럼 P는 믿을만 하겠지?
네.
네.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는 네.
두 근의, 두 근의 합 얼마지? 육이지. 육은 육. P의 부호
마요.
반대.
반대. 그래서 P가 얼마 그러면?
마이너스.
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어요?
네.
네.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거야? 아, 두 개 더하는 거니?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얼마 이거?
네. 마일. 마일.
마이.
마이너스 일이요.
P 플러스 Q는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마일.
이해되셨어요?
네.
네.
상당히 간단한 내용인데 별거 진짜 별거 없는 거예요. 됐어요?
네.
네.
됐다. 이제 두 개 이제 뭐 육십, 육십일 별.
육십일.
자, 풀어보세요. 삼십 초. 삼십 초도 길어. 예전에 이런 거 어떻게 풀었죠? 여기 봐봐. 무슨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요.
네.
네.
X가 이제 알파, 베타일 때 뭐 F 뭐, 뭐, 뭐 이엑스 플러스 일에 뭐, 뭐 이거 해고하고 뭐 했어 안 했어요?
베타. 알파는 했어요.
S.
풀이 방법 일이 뭐였죠? 답지풀이?
너.
뭐 있어요? F 알파는 영,
영.
영.
F, 아, 베타는 영.
F 베타는 영.
영. 그래서
그 여기, 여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 뭐 되는 거?
X 마이너스 영. 알파가 되는 거.
알파면 F 알파는 영 해가 되겠지?
네.
네.
또 이엑스 플러스 일이 베타면 그 X 찾으면 되겠지?
이엑스 플러스 일. 베타가 되는데. 네.
네.
그럼 X는 뭐야?
I,
알파 마이너스 일을 뭘로 나누면 되고요?
이,
이.
이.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일을 뭘로 나누면 돼?
이, 이.
이.
이게 두 근의 해야. 기억나 안 나 이거?
나요.
나요.
기억나요?
나죠?
네.
요건 답지 풀였죠?
네.
이 문제는 답지 풀이 훨씬 편해요. 그래서 내가 둘 다 알라고 한 거야. 봐봐. 저거 진짜 기억나 안 나?
나요.
나요.
기억나요?
어, 그렇죠. 여기다 대입해보자. 그거 얼마?
F 마일은 영.
F I는 영.
마이
F 마이는
영.
영.
이거는 믿을 수 있는 근거 있는 놈이지. 근본 있는 놈이지.
예.
네.
X가 마이를 갖는 이 차 방정식 구해달래.
그러면 해를 대입했을 때 참이 되면 해가 되는 거지.
네.
네.
대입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F 마 삼은 영.
F 마이너스
F 마사
F 마 삼은
영.
영.
아무것도 안 돼요.
확인이 우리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치? 얘네들한테 다 뭐 대입한 거야? X는
이.
이.
이를 대입해 봤을 때 첫 번째가 F 마 삼인데 F 마 삼이 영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서 얘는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될지 안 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그럴까요? 반드시 이거를 해를 갖는 거라고 나왔을 거야?
네.
그치? 안 봐도 비디오야. 꼭 아니면 그런 뉘앙스의 글이 있었을까? 그치?
네.
커지지 않았지 이거?
네.
방금 뭐가 띵동이지? 대입하면 어떻게 돼?
F
F 삼
삼이지?
삼. 네.
네.
얘도 몰라 우리가. 이는 어떻게 돼?
F 삼.
F 삼.
얘도 우리가 모르겠다.
몰라요.
에프 육이니 이거?
네.
예.
몰라요.
모르겠다.
F 마일.
F I.
어? 나 얘는 알아. 뭐 되는 거?
영.
영.
어. 그럼 얘는 x가 얼마? 이를 해로 가질 거.
갖는다.
왜? 이거 참 되니까. 이거 참이니까. 얘는 진짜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없어요.
봐봐. 자, 이래도 이게 풀이 이십 초 아니냐? 삼십 초도 길다 이거. 이십 초 풀입니다. 자, 풀이 과정 일 번에 의해서. 되셨어요?
네.
다시 해를 대입하면 요거. 요거 확실한 거지?
네.
네.
그래서 F 알파가 되게끔 하는 X값 찾는 거야. X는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됐어요?
네.
네.
F 베타가 되게끔 하는 X값 찾는 거야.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되셨죠?
네.
네.
그걸, 그 원리를 이용해서 푼 겁니다. 자, 빨리 다시 풀어봐. 자, 얘는 그러면 두 번째 풀이 갈게요. 두 번째 풀이. 에프엑스가 몇 차식이 나왔어, 지금 문제. 나왔을걸? 이 차 방정식이 나왔죠?
네.
네.
이 차식 등호 빵일 거야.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몇 차식?
이 차.
이 차식. 만약 이 차 방정식이 안 나오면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제가 일 차식인지, 이 차식인지, 삼 차식인지 다 따져가면서 해야 돼요.
이 차식인지.
근데 수능에 그런 거 나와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일 차식일 때, 에프엑스가 이 차식일 때, 에프엑스 삼 차식일 때, 에프엑스 사 차식일 때. 어느 순간 이제 계속 모순 나와요. 삼 차까지 이 차일 때 답이 있고요. 삼 차일 때 답이 있고요. 사 차부터 계속 하던 모순이 나와요. 그래서 이 차일 때 답과 또는 삼 차일 때 답, 뭐 이런 거 수능에 나와요.
삼 차일 대다.
지금 이제 그 정도는 아니니까. 얘가 몇 차식이라고 표기돼 있어요?
이 차식.
이 차식이라 표시돼 있어서, 자, 에프엑스를 뭘로 넣는 거예요? A, 요게 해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놓으면 그냥.
X제곱. 배, 베타.
되셨어요?
네.
네.
그러면 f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얘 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돼요?
자, 어떻게 돼요? 그러면 요식 A x에다가 요걸 쏙 들어간 거죠?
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 등호 빵이 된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빵.
되셨어요?
네. X.
그게 바로 이거잖아요, 지금. 자, 그럼 해가 뭐가 되는 거야, 해?
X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가 뭐?
영.
영.
X.
그래서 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알파 플
알파 플러스 사를 뭘로 나누면 돼요?
삼으로.
삼. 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베타는 영. 그러면 삼분의 베타 플러스 사.
알, 베타
됐죠?
네.
자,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요? 두 근 합.
삼분의 합.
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팔.
알파 베타
얘가 얼마야 지금?
칠.
칠.
십오.
삼분의 십오. 그래서 답이 얼마 되는 거예요?
오.
자, 서술형 주관식 나왔을 때 풀이 방법 일 번도 괜찮고요. 풀이 방법 이 번도 괜찮아요. 괜찮니?
예.
아, 요거는 한번 검증됐어요. 안과에서 한번 나왔을 때, 강북고에서. 그러니까 얘가 이 차식이므로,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 이렇게 놓으면 얘는 이렇게 될 것이다. 맞아요?
네.
그럼 해는 요거와 요거일 것이다. 그치?
네.
두 근의 합을 어찌 보면 서술형 주관식 이게 더 깔끔할 수도 있어. 저거는 좀 뭔가가 좀 설명이 뭔가 좀 구질구질하게 좀 나와야 될 것 같아. 그치? 저렇게만 딱 쓰기엔 좀 애매하죠?
네.
하여튼 됐나요?
네.
이거 서술형 생각하면서 빨리 다시 해봐. 됐지 이거?
예.
네.